도널드 세로니가 맥그리거에게 시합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라고 압박했다. 서로니는 코너는 메인 이벤트가 아니면 싸우지 않는다고 한다. 자존심 문제인지 아니면 자신의 위상 문제인지 모르겠다라며 나는 어디서든 누구든 싸운다. 나는 언제나 그 원칙을 지킨다. 맥그리거는 프리마돈나라서 메인 이벤트만 뛰려는가 보다. 모르겠네. 우리는 전부 다 코너가 4월에 싸울 거라고 기다리고 있었다. 하지만 준비가 안 됐다고 하더라. 어떻게 한 입을 두 말을 하나. 자기는 언제 어디서든 누구와도 싸우겠다고 그래놓고 이번에는 준비가 안 됐다고 말한다. 더 짜증나는 것은 자기가 싸우겠다고 말을 내놓고 그 다음부터는 아무 말이 없다. 알겠다. 그냥 계속 이야기를 해야 사람들이 잊어먹지 않으니까. 겁내지 마라, X밥 새끼야. 계약서에 사인해라. 내가 UFC에서 전화를 하면 나한테 조용히 구석에서 앉아있으라 말한다. 나는 시합 성사에 대해서는 별로 할 말이 없다. 내가 아는 건 7월 6일이 가장 늦춰질 수 있는 날짜라는 것이다. 그게 마지막 날짜다. 더는 못 기다린다. 경기를 자주 하기로 유명한 서로니는 인내심이 한계에 달한 것으로 보인다.